아, 추워. 후, 추워. 으. 손이 시려워, 목이 시려워, 코가 귀가 시려워. 으, 추워. 으쌰. 오. 아, 내일 다른 옷을 입어야겠어. 안에 패딩, 얇은 경 패딩, 경량 패딩을 입고선 또 이 패딩을 입어야겠어. 아, 진짜 추워도 너무 춥다. 이 세상이. 잠깐만, 일단 내일 내 밟고 내려야지. 음. 아유, 정말. 아유. 아유, 또 밟았어. 아유. 아유. 아, 머리 좀 풀어볼까. 운전할 때 머리 묶고 있으면 너무 불편해. 안전운전을 시작합니다. 으, 코가 빨개졌다. 코가 빨개졌죠. 루돌프 됐죠. 루돌프. 손이 시려왕. 꽁꽁꽁 손이 시려왕. 발이 시려왕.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시려워. 목이 시려워. 코가 귀가 시려워. 얼마나 추운지 세상에. 손가락, 손, 마디마디 뼈가 너무너무 아프다.
왜 다 나가셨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얼른 들어오세요. 들어오셔도 제가 뭐 말은 많이 못하겠지만 그래도 들어오셔. 으, 으, 아, 못나니. 안녕하세요. 아주 추운 겨울입니다. 많이 춥네요. 많이 추워. 많이 추워. 손이 새빨개 아주 손끝이. 세상에. 아이고야. 이정우님 안녕하세요. 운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신호대기였다가 지금 출발합니다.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저는 뭐 없습니다. 그냥 켰습니다. 뭐 하시는 거냐고 여-, 물어보신다면 이렇게밖에 대답을 못 해드려요. 아, 손이 시려워, 목이 시려워, 코가기가 시려워. 경상도요? 경상도 말투 아닌데. 저 경상도 말투 못 쓰는데. 이정호님은 어디 사시나요? 아, 경상도 사투리가 이게 어렵단 말이죠. 뭐 사투리가 다 쉬운 사투리는 없지만 경상도 어려워요. 뭐 경북이랑 경남하고 내, 내륙하고 바닷가하고 다 다르니까. 아, 대구 사세요? 대구 사시면은 제가 경상도가 아니라는 거 <laughs> 아실 텐데. 아닌데. 이거 대구 말인데.
그래요? 대구라고요? 대구 아닌데. 제가 어, 이, 어, 어우, 씨, 왜 저렇게 달려. 어우, 무서워. 제가 이십 대 때는, 이십 대까지는 제가 말만 하면 연변에서 왔냐고 그렇게 많이 물어봤었어요. 저는 연변 사람이 아닌데. <laughs> 어, 막 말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은 혹시 연변에서, 아, 아니요? <laughs> 저는 도대체 어디 사투리를 쓰는 걸까요? 여가요. 경상도는 아니래요. 저 사투리 잘 못 써요. 따라 할라 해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아닌데? 아, 네! 맞아요. <laughs> 강원도 쪽이에요. 강원도 쪽인데 고향은 또 강원도가 아니거든요. 고향은 경기도거든요. 그 경기도인데 희한하게 사람들이 저보고 연변에서 왔다고. 왜 그랬을까? 나 내 그때 말투가 어땠을까? 제가 지금은 강원도 살고 있어가지고 살짝살짝씩 그 조금 묻어나오는 것도 있긴 있어요. 말이, 강원도 말이 좀 편하기는 해요. 그래도, 그래도 저는 경기도 말씨가 그래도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경기도가요, 원래는요, 이런 식으로 옛날 사투리 있잖아요. 옛날 사투리를 쓰거든요. 서울말. <laughs> 아닌데, 아닌데. 경기도 아닌데. 옛날에 제 말투가 어땠는지. 아무튼 연변에서 왔냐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다니까요. 옛, 옛날 서울 사람들은요, 이런 말씨를 썼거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정훈님. 운전 잘 조심히 하겠습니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제 이천오 년의 해가 지나가고 이천이십육 년이 오는데. 아, 집에 갑니다. 잠깐 일 좀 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학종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잘할 거야. 오, 손이 너무 시렵다. 세상에. 핸들 열선이 들어와도 아직도 손등은 너무너무 차갑고 손톱도 아프고. 새벽에 해돋이 보러 갈 옷을 미리 입어봤는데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방법을 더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러, 이렇게 입으면 너무 추워요. 목도리는 할 거긴 한데 위에 옷도 좀 바꿔야 되고 바지도 스타킹을 하나 더 신어야 되나, 기모 스타킹을 신고서 바지를 입어야 되나. 아, 네, 올해는 고, 정선에서 공연을 할, 아, 내년, 내년에는 정선에서 공연할 거예요. 제가 또 종종 라이브 키고 하면서 또 알려드릴게요. 아리아라리 안 하고 다른 공연. 아리아라리는 제가 재작년까지만 하고 작년에 안 했고, 네, 다른 공연 할 거예요. 음... 어, 뭐야 이거. 흰머리. 음... 흰머리가 아닌가? 아니야, 흰머리 같은데. 하지만 저는 머리를 뽑지 않습니다. 저는 흰머리가 나도 흰머리를 뽑지 않습니다. 다 소중한 제 머리입니다. 다 소중한 저의 머리입니다. 흰머리도 제 머리예요. 저는 어, 흰머리를 길러서 은발로 다니고 싶어요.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흰머리가 나와도 염색은 하기 싫은데 뭐 어쩔 수 없이 일 때문에 염색을 해야 된다 하면은 염색을 해야겠지요. 하지만 저는 그냥 흰머리를 나는 대로 다 기르고 싶어요. 은발 너무 멋있어요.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좋아서. 전 저희 신랑, 저희 신랑이 원래 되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저희 아버님이 백발이셨거든요. 저희 신랑도 젊었을 때부터 흰, 흰머리가 많이 와, 올라왔기 때문에 염색을 많이 하고 다녔는데, 아우씨, 뭐야, 양쪽에서 차가 이렇게 다 와. 어떡해. 뭐, 어떡해. 뭐, 뭐, 누가 먼저 빠질 거야? 뭐, 어떻게. 뭐야, 뭐, 어떻게 하자고. 그래, 뭐, 어쨌든 움직여야 내가 차를 어떻게 해주지. 뭐야, 뭐야. 어떻게 할 건데. 거기 있어, 그냥 내가 지나가게? 아우, 삼거리에서 차가 그냥 꽉 막혀가지고 세상에. 아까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그대로 남아있어라, 제발. 아이, 누가 그새 됐어. 에이씨, 차를 어디다 대. 차 될 데가 없어. 왜 사람들이 다 집에만 있는 거야 도대체가. 어? 왜 나가지를 않고 다 집에만 있, 집에만 다 있는 거야 도대체가. 왜 또 들어와? 자리 없죠. 자리가 없죠. 어디 보자. 아까 내가 빠졌던 자리도 차가 들어가 있고. 아니, 자리가 없죠. 자리 없죠. 주차장으로 내려가 봐야지 뭐. 어, 자리가 없는데 어딜 들어가. 아이씨. 아, 저기 편의점 앞에 자리 있으려나? 여기도 자리가 없으면 차, 차를 어디다 대라고. 왜 사람들이 다들 어디 안 가고 집에만 있는 거냐고. 이 사람들이 정말로 놀러들 좀 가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네, 조심히 운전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거봐, 여기 지금 여기 다, 다 찼잖아 지금. 아, 주차 어떡하지? 아, 잠깐 차를 뺀 사이에 세상에. 음, 여기까지 다 차버렸어. 없어. 어떻게 차를 가지고 집에 들어갈 수도 없고. 어, 여기까지도 차가 다 차. 어, 여기도 차가 있어. 조그만 차들 때문에 맨날 속아. 여기, 여기, 여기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잠깐만, 내가 새벽에 네 시 반에 나가야 되니까 차를 그냥 이중주차를 해버릴까? 아, 씨. 차. 그러니까요. 다, 다들 추워서 안 나가나 봐요. 아니, 뭐 새해인데 어디 좀 놀러 좀 가고 좀 그러지. 차가 평소보다 더 많아요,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차를 주차장이 아닌데. 아, 큰일 났다. 몇 바퀴를 돌아야 되는지 모르겠네. 내일 저는 촬영 때문에 네 시 반에 나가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중 주차를 하고 전화를 하라 그러지 뭐. 일단 편의점 한번 둘러보고. 어, 일단은 여기를 가보고 없으면 그냥 집 앞에 저쪽에다가 이중 주차를 하고. 아, 새벽에 일찌감치 나가니까. 아, 아까 여기 차, 자리 있었는데. 아, 저 방금 이 차가 됐나봐. 나가는 차인가? 조금 기다려봐야 되겠다. 나가는 차 같기도 해. 시동이 켜있어서. 네, 공연 무사히 마치겠습니다. 공연이 아니고 내일 촬영. 나가는 차야 뭐야. 시동 안 끄고 왜 시동 켜있어. 네, 해돋이 일출 촬영이 있습니다. 이 조명 때문에 사람이 이상해 보여. <laughs> 네. 아씨. 뭐야, 나가는 차야 뭐야.
시동을 켜고 왜 저렇게 있지? 일행이 맛, 일행이 편의점 들어갔을까? 아저씨, 저 춥단 말이에요. 어, 뭐야, 이 아저씨는 왜 내 뒤에다가 차를 대지? 아니, 아저씨, 거기다 차 대면 안 돼. 나 저 차 빠지면 나 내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뭐야, 뭐야. 그렇지. <laughs> 조금 기다려보고. 아니면 이- 그냥 집 앞에다가 이중 주차하죠, 뭐. 일찌감치 나가야 되는데. 일단 차를 좀 돌려볼까? 아, 진짜 이 사람들이 어디 나가지도 않고 이 사람들이 집에만 있어가지고 이 시간에 이렇게 차가 찰 일이 아닌데, 차가 꽉 찰 일이 아닌데 주차장이 이 시간에. 아, 아씨, 아까 여기 자리 하나 있었는데 가서 돼가지고. 아, 또 이쪽으로 와 왜. 아, 진짜. 어우씨, 이 시간에 주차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어쨌든 자리가 있는데 자리가 한 개도 없고 주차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놨단 말이야. 아, 여기도 설마 꽉 찼다고? 여기도 설마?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여기도 설마? 세상에, 여기도 차가 있네, 다. 어머머머머머, 이게 웬일이래. 연말이라고 다 집에서 보내는가 봐. 아이고.
장애인 주차, 주차, 장애인 구, 장애인 주차 구역만 남았네. 야, 웬일이래, 진짜. 응? 이 시간에. 아니, 뭐, 송년회 안 하나? 하, 일찍 나가니까 차 빼달라고 전화를 하겠지, 뭐. 야, 별일이다, 야. 어? 여기까지 차가 꽉 찰, 꽉 찰 리가 없는데, 이 시간에. 진짜 별일이다. 다 장애인 주차 구역만 남았어. 저 차 나가려나 보다. 좀 기다려보자. 트럭 아저씨는 차 어디다 뒀지? 거기다 이중 주차해도 되는데. 어, 지금 아줌마가 문을 닫았어. 지금 일행 타면은 나갈 수도 있어. 주차 자리 찾아 산말리. 아주머니, 저 집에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나간다, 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주차를 위해 불을 잠깐 끄겠습니다. 뒤에가 잘 안 보여가지고. 똑딱, 똑딱, 똑딱. 빠이빠이. 잘 가세요. 고마워요. 여기였나? 이게 여기가 맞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늘 응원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응원에 또 힘입어서 또 어려운 일을 헤쳐나가고 용기를 내서 살 수 있습니다. 아휴, 어휴, 됐어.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불 껐지? 응. 껐어. 챙길 거 다 챙기시고. 응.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드드드드드드드드. 아, 너무 춥다. 주차 무사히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밤 편하게 보내세요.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가셨지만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